Greetings 엠엠에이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십격자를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자, 곧 있으면 올해 가장 큰 경기 중에 하나인 포이리에와 맥그리거의 이 차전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나 해외에 있는 격투기 유튜버들이 이미 포이리에 맥그리거 이 차전 분석 영상을 이미 만들었거나 아니면 만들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분석 요소 중에 가장 큰 게 맥그리거의 왼손인데, 지금까지 제가 봐온 모든 분석들은 대부분 파워가 세다, 카운터를 잘 꽂는다, 정확도가 높다, 타이밍이 좋다, 앞손 페인트를 주고 뒷손으로 기습 공격을 한다, 뭐 이 정도가 답니다. 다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대부분이 분석하는 분들이 캐치하지 못하는 맥그리거의 왼손 특징 하나가 있습니다. 이 하나가 뭘까요? 저는 맥그리거랑 알바레즈 전을 보면은 정말 항상 경이로웠거든요. 맥그리거랑 알바레즈랑 붙었을 때 맥그리거가 일 라운드에 알바레즈를 세 번을 낙다운을 시킵니다. 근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카운터라서 데미지가 크게 들어갔다고 쳐도, 근데 세 번째 펀치는 카운터성 펀치가 아니었는데 도대체 왜 낙다운을 당했지? 하면서 엄청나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으로 와, 진짜 지에스피 코치 피라스 자하비 말대로 Touch of Death, 진짜 죽음의 손인가? 이랬거든요.
I, I call it the touch of death. You know, he's got that left hand. It's the touch of death.
음. 자, 그러다가 세로니전을 보고 맥그리거의 명확한 특징 하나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특징을 발견하고 나서 알바레즈전을 다시 봤더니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 알겠다. 이거구나. 유레카. 자, 이제 대부분이 캐치하지 못한 맥그리거의 특징 알려드리겠습니다. 맥그리거가 모든 경기에서 항상 유독 엄청나게 많이 노리는 안면 부위가 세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관자놀이랑 측두부랑 턱입니다. 이 세 부위가 격투기에서 상대한테 데미지를 정말 많이 줄 수 있는 안면 부위들이거든요. 여기에 제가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마 윗부분으로 이렇게 선이 있잖아요. 여기를 딱 맞으면 케이오를 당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크리스 와이드먼이랑 자카레 소우자 경기를 보면 소우자가 머리 윗부분을 때렸더니 와이드먼이 바로 중심을 잃고 쓰러져 버렸죠. 아까 제가 알바레즈전에서 맥그리거가 세 번째 낙다운을 시켰을 때 그 부분이 전혀 이해가 안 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특징을 알고 다시 보면 이해가 갑니다. 그 장면을 다른 각도에서 보면 맥그리거가 왼손으로 알바레즈 측두부를 때릴 수 있는 거리랑 주먹 위치를 한번 측정해보고 그 후에 진짜 왼손을 측두부에 딱 날리니까 낙다운을 당합니다. 여기서 맥그리거의 타격 천재성을 진짜 느낄 수 있는 점이 뭐냐면은, 상대랑 마주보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한테 훅이 아닌 스트레이트 공격으로 상대 측두부를 때린 선수는 제가 유에프씨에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 맥그리거는 타격 천재입니다. 알바레즈전 첫 번째 낙다운을 보면 턱을 두 번 연타로 치고, 두 번째 낙다운도 턱을 치고, 세 번째 낙다운은 측두부를 치고, 네 번째 낙다운도 측두부를 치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케이오는 측두부 턱, 측두부 턱 이렇게 때리죠. 그 상대들이 맥그리거의 주먹을 맞고 다들 정신을 못 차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펀치 센 것도 맞고 카운터 잘 꽂는 것도 맞고 타이밍이 좋은 것도 다 맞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하나 더 추가하자면 뭐냐, 상대가 취약한 턱, 측두부, 관자놀이만 계속 주구장창 노려서 때리니까 상대가 정신을 못 차린 겁니다. 맥그리거가 경기 전에 내가 얘는 일 분 안에 끝낸다, 얘는 일 라운드 안에 끝낸다, 얘는 이 라운드 안에 끝낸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맥그리거가 본인 경기 예상을 자신만만하게 하는 것도, 그것도 본인이 측두부, 턱, 관자놀이를 노려서 때리는 것도 큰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세 부위는 큰 파워 없이 그냥 정확하게만 때려도 상대가 낙다운을 당할 수 있는 그런 펀치거든요. 그래서 맥그리거가 상대를 케이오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세로니 경기를 보고 맥그리거의 이 특징을 발견했다고 했잖아요. 세로니전을 보면 세로니도 헤드킥을 맞고 그로기가 오니까 맥그리거가 무조건 측두부만 노려서 때립니다. 다른 부위는 단 한 곳도 안 때리고 측두부만 노려서 때립니다. 지금까지 케이오로 이겼거나 낙다운을 시켰던 경기들을 보면 전부 다 똑같아요. 모두 턱이나 관자놀이나 측두부를 노립니다. UFC 데뷔전 마커스 브리메즈 경기를 봐도 그렇고, 디에고 브란다오 경기를 봐도 그렇고, 더스틴 포이리에 경기를 봐도 그렇고, 채드 멘데스 경기를 봐도 그렇고, 조제 알도 경기를 봐도 그렇고, 네이트 디아즈 경기를 봐도 그렇고, 에디 알바레즈 경기를 봐도 그렇고, 도널드 세로니 경기를 봐도 그렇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맥그리거가 측두부, 턱, 관자놀이를 노리지 못한 선수가 단 한 명 있습니다. 그 선수가 누구냐? 데니스 시버거든요. 제가 봤을 때 왜 데니스 시버를 상대로 측두부, 턱, 관자놀이를 못 때렸느냐? 제 생각에는 지금까지 만나왔던 모든 선수들은 발을 붙여서 싸우는데 데니스 시버는 콩콩콩콩 계속 계속 콩콩콩콩콩 스텝 밟으면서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하면서 싸우거든요. 그래서 데니스 시버가 가만히 있는 상대가 아니고 계속 이쪽 저쪽 움직이니까 맥그리거가 측두부나 턱을 노려서 때리지를 못한 것 같아요. 하도 움직이니까. 경기를 보면은 거의 경기 절반은 데니스 시버가 공중에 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차전에서 다시 붙을 포이리에는 발을 붙여서 싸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왜 모두들 맥그리거의 왼손에 정신을 못 차리는지, 아무도 캐치하지 못한 그 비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맥그리거 포이리에 이 차전 분석 및 예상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Korean power also. <laughs>